자, 오늘은 리더스뱅크 레벨 3의 19의 Origin, 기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 여기에서 기원은 오늘은 피자의 탄생에 대한 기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야. 첫 번째 문장, Long ago, people in southern Italy were poor. 자, long ago 하면 오래전에, people in southern Italy. 자, southern 하면 남부의라는 뜻이야. 그래서 남부의 이탈리아에 있던 그런 사람들은 were poor, 가난했다. 자, 여기 전치사 in이라는 전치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southern Italy라는 명사가 나왔는데 이 전치사 뒤에 명사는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people이라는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남부의 이탈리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were poor, 가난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는 거야. So they couldn't eat expensive food. 자, so는 그래서지. 자, 그래서 그들은 couldn't eat, 먹을 수가 없었다. Expensive food, 비싼 음식을 먹을 수 없었다. Could는 can의 과거형이야. 자, 거기에다가 not이라는 부정형을 붙여서 먹을 수 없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부분이야. And they were busy with their work too. 그리고 그들은, 자, 그 다음 여기 be busy with가 보이는데 be busy with는 뭐뭐로 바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일로 역시 또한 바빴다. 자, so they wanted cheap and simple food. 자, 그래서 그들은 원했다. 값이 싸고 그리고 간단한 음식을 원했다. 자, 여기에서 cheap이라는 거는 형용사지. 그리고 simple도 형용사야. 그래서 이 형용사가 둘 다 food를 꾸며주기 해석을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문장. Then some people in Naples came up with an idea. 자, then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그리고 나서라는 뜻도 있지만 그때라는 뜻도 있어. 자, 그래서 in Naples, 나폴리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came up with. 자, come up with는 어떤 어떤 생각을 떠올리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하나의 생각을 떠올렸다. They put tomatoes, olives, cheese and other things on top of the dough. 자, 여기서 put은 put A, 여기가 A야, on B라고 해서 A를 B 위에 올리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들은 올렸다. 토마토, 올리브, 치즈 그리고 다른 것들을 반죽의 위에 올렸다. Then they baked it. 그리고 나서 그들은 그것을 구웠다. 반죽 위에 올려 여러 가지 토핑 올려놓고 구웠다. This food was cheap and easy to make. 자, 이 음식은 값싸고 그리고 쉬웠다. 그런데 to make 뭐하기에, 만들기에 쉬웠다.
자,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to 부정사라고 하는데 이 to 부정사 앞에 cheap이나 easy 같은 형용사가 앞에 왔을 경우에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 수식이라고 있는데 그럴 때에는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을 해줄 수 있어. 그래서 to make 하면 만들기에 싸고 쉬웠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어. 자, 그래서 여기 cheap and easy라고 나와 있지. 자, 그래서 여기 빈칸 부분 cheap and simple이라고 추론해 볼 수가 있어. It was also very tasty and nutritious. 그것은 또한 맛이 있고 영양가가 높았다. What did they name this new dish? What, 무엇이라고 그들은 이 새로운 요리를 이름 지었을까? Pizza. The word pizza means pie in Italian. 자, 피자라고 이름을 지었대. 자, 그래서 피자라는 말은 의미하는데 파이를 의미하는데 이탈리아어로. 자, 그래서 Italian이라는 언어를 나타내는 말 앞에 in이라는 전치사를 쓸 수가 있어. Later, many Italians moved to America. 나중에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은 미국으로 이동했다. Pizza went to the United States with them. 자, 피자는 갔다. 미국으로 그들과 함께 갔다. 자, 그래서 이 글 전체 내용은 지금 우리가 즐겨 먹는 피자는 사실 가난한 사람들이 만든 소박한 음식에서 시작됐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고, 그렇지만 그 아이디어 하나가 지금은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다라는 내용 다루고 있어. 자, 그래서 너네들도 이 글을 읽고 평범한 생각 속에서 특별함을 찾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알고 한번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 자, 주제 한번 알아보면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속담인데 necessity는 필요라는 뜻이거든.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이다 라고 이 속담하고 딱 들어맞는 주제였어. 자, 이렇게 필기 잘하고 해석 정확하게 준비해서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할게.